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어제 저녁에 스콘이 출시를 했습니다. 제목은 맛있어 보이는 제목인데 실제 게임은 상당히 비위상하게 하는 배경이 즐비한 그런 게임입니다. 일단 게임 패스로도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오랜만에 게임 패스 한 달 재가입을 해서 실행해봤고요. 이번 달은 게임 패스 할 게임도 많이 나올 거라서 재가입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. 여튼 첫 시작이 의외로 그래픽이 너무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 그렇지, 22년도에 나오는 게임 그래픽이 이 정도는 돼야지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주 깔끔했습니다. 첫 시작부터 상당히 기괴하고 공포스러운 분위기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전 이 게임 트레일러만 보고 자세한 설명을 전혀 보지 않고 그냥 이 게임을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공포게임 FPS 게임인 줄 알았어요. 막 액션도 막 하고 그런 게임인 줄 알았는데, 그래서 나름 신난 게임 그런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주인공이 시작부터 비실비실한 비실이가 나와가지고 이런 놈이 무기나 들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는데 무기도 안 주더라고요. 그리고 알 수 없는 곳을 계속 떠돌아다니게 되었는데 도대체 이 게임은 무슨 게임인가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. 각종 장치들이 즐비하고 이 장치들이 뭔지도 전혀 모르겠고 그래픽은 좋았지만 슬슬 짜증이 났어요. 그래도 분위기는 음산하고 좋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게임인지 소개도 하고 싶은 마음에 일단 쭉 해봤죠. 해보면서 어느 정도 느꼈습니다. 아, 내가 이 게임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구나. 공포게임 FPS 게임이 아니고 방탈출 형식의 퍼즐 게임이구나 라는 걸 말이죠. 각종 장치들과 퍼즐 같은 것들이 엄청 많았습니다. 튜토리얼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설명도 없어가지고 어떤 게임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일단 맵이 너무 비슷비슷해가지고 내가 아까 왔던 곳인지 이게 좀 아닌지 헷갈려가지고 특히나 방향 감각이 좀 부족한 저에게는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. 아까 왔던 길 같은데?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. 엄청 헤맸어요. 이런 모험적이고 이렇게 좀 헤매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할 수도. 퍼즐을 헤쳐나가면서 쭉 나가는데 도저히 길 찾는 것도 어렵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가 아파서 저는 좀 하기 힘들더라고요. 그렇다고 망게임이냐? 절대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래픽도 상당히 깔끔하게 좋고 그리고 분명 스콘만의 개성과 매력이 확실한 게임이었어요. 그로 인해서 게임 자체가 상당히 매니아틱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 같은 사람에게 취향이 안 맞을 뿐이지 이런 장르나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은 게임이었어요. 아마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픽과 분위기 그리고 음침한 사운드 등 모든 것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제 취향이 아닐 뿐이지 게임은 잘 나온 것 같았어요. 제 영상을 보시고 취향이 맞으실 분들은 게임 패스 같은 걸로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이번 달엔 게임 패스로 플래그테일, 페르소나 로얄 같은 것도 나오기 때문에 한 달 넣어놓고 스콘 같은 게임도 같이 해볼 겸 겸사겸사 해보시기엔 딱일 것 같네요. 제 영상이 게임을 구매할지 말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